야간 빛번짐이 생기는 원인은 단순합니다. 동공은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하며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어두운 환경에서의 동공 크기가 수술이 시행된 절삭 면적보다 커지게 되면 절삭 면적 바깥에서 들어오는 빛은 비정상적으로 굴절되어 번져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야간에 빛번짐을 느끼는 것이죠. 기존의 스마일 라식, 일반 라섹은 절삭 면적을 넓게 만드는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6.5mm 이상의 야간 동공을 가졌다면 야간 빛번짐 유발 가능성을 감수하면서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동공은 야간에 얼마나 커질까요? 야간 빛번짐을 경험하고 있는 현재 씨의 경우 밝은 환경에서의 동공은 3.5mm였지만 어두운 환경에서 7.4mm까지 동공이 커졌습니다. 시력 교정수술 대상자의 40% 이상은 평균 동공 크기인 6.5mm보다 더 큰 동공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 사실을 모르고 수술을 받아 야간 빛번짐을 예방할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동공 크기와 절삭 면적은 꼭 확인을 받으시고 수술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나의 눈에 대해 자세하게 알고 준비해야만 진짜 시력을 얻을 수 있겠죠.